안녕하세요. 부탁해 홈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광명초등학교를 걸어갈 수 있는 학세권 빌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기 드문 포룸 빌라여서 방 네 개이기 때문에 가족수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매매가 삼억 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은 여닫이 중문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안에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이고요. 문 오른편에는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팬트리 공간으로 좀 더 깊숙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봤던 방이랑 다르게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네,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메인 등으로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커튼 대신 루버 셔터를 설치를 했고요. 그 동간거리가 넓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제 맞은편에는 공용 욕실, 욕조가 있어서 반신욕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바로 옆으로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현재 십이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의자만 배치하시면 되겠고요. 전기 한 구, 그리고 가스레인지 삼 구, 싱크대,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배치할 수 있고요. 맨 안쪽에는 다용도실 위치하고 있는데 천장에 건조대, 그리고 싱크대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 사이즈도 커서 환기도 잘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인데요. 둘 다 방이 이어져 있어서 해당 이 방은 드레스룸을 추천드리고요. 안쪽에 있는 붙박이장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깊숙해서 이불장처럼 쓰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네 번째 방, 메인 침실이고요. 쓰리베이 구조의 방, 거실, 방이겠습니다. 네, 개인 욕실입니다. 개인 욕실 샤워부스로 샤워 공간 완전 나누어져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방 네 개 완전 신축급의 컨디션 좋은 빌라 되겠습니다. 단지 모습도 이뻐서 더욱 추천하게 되는 빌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